안녕하세요. 오늘은 식탁 위의 명약이라고 불릴 정도로 영양이 풍부한 깻잎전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먼저 깻잎을 깨끗이 씻어준 다음 꼭지 부분은 잘라줍니다. 크리미는 작게 썰어서 다져줍니다. 느끼함을 없애주기 위해 청양고추 한 자리 합니다. 반으로 잘라 실을 털어준 다음 작게 송송 썰어주고요. 작은 볼에 계란 하나 넣고 소금 한 꼬집과 비린맛을 없애주기 위해 미림 한 스푼, 다져놓은 크리미와 청양고추를 넣어서 잘 섞어줍니다. 볼에 계란 5알 넣고 소금 한 꼬집과 미림 한 스푼을 넣어서 계란물을 잘 풀어줍니다. 깻잎 2장에 계란물을 묻혀준 다음 겹쳐서 또 반으로 접어서 전을 만들어 먹으면 부드럽게 씹는 식감도 좋고 깻잎의 향긋한 향이 입안 가득히 퍼져서 더 맛이 있습니다. 예열된 팬에 식용유 넣어주고 깻잎을 올려주고 그 위에 크리미를 조금씩 올려줍니다. 바닥면이 노릇해졌으면 뒤집어 주고요. 매콤한 맛과 부드러우면서도 향긋한 깻잎전이 완성되었습니다. 한번 만들어서 맛있게 드시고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